안녕하세요 여러분. 앞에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제가 오늘은 할로윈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뭐 빡센 분장 이런 거는 혼자서 하기 어려움이 있으니까 그냥 기분만 내는 그런 세미 할로윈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왜냐면 저는 방구석 할로윈 파티니까요. <laughs> 근데 제가 원래 평상시에 화장을 이렇게 내려서 아이라인을 많이 그려요. 근데 한 번도 올려서 그려본 적이 없거든요. 왜냐면 제가 보시다시피 속쌍꺼풀이어서. 그래서 모르겠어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캣츠아이 메이크업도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저도 오늘 처음 해보는 화장이어서 잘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메이크업 튜토리얼 이런 건 아니고 그냥 같이 그냥 친구들이랑 같이 막 파티할 건데 같이 모여서 화장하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그러면은 한번 같이 화장하러 가보실까요? Go go! 제가 지금 세수 씻고 아무것도 안 발랐거든요. 이거 한번 써볼게요. 이니스프리 그린티 시드 세럼. 이거 제가 요번에 그 네고왕에서 이니스프리 해가, 할 때 사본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거 딱 어제 배송이 와서 어제 한번 써보고 오늘 두 번째 하는 거여서 좋은지 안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발라주고, 그리고 이것도 이것도 이번에 네고왕에서 산 거. 이런 통에 들어있는 것도 있고 튜브형도 있었는데 튜브형은 품절돼가지고 그냥 이걸 샀어요. 이니스프리 제주 왕벚꽃 토너크림.
입니다. 그냥 토너 크림인데 저는 원래 토너 크림을 약간 어... 로션 대용으로 바르거든요.
이렇게 토너크림 바르고, 그리고 이거 클리오 킬커버 파운웨어 쿠션 이 번 란제리 컬러예요.
여러분들은 halloween party 즐겨보신 적 있으신가요? 좋아하시나요? 저는 워낙 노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십 대 때 매년은 아니지만 할로윈 마지막으로 즐긴 게 코로나 전에, 그때가 아마 이천구 년, 이천십구 년이죠. 십구 년도에 이태원에서 마지막으로 놀고 없어요. 약간 할로윈에 좀 진심인 편이긴 하거든요. 근데 뭐 되게 사람들이 무슨 외국 파티를 어? <laughs> 뭐 그렇게 하냐 뭐 이렇게 욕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냥 다 놀기 위해서 명, 명분을 만드는 것 뿐이잖아요. 맞죠? <laughs> 머리가 너무 걸리적거리니까 뒤로 넘겨버리겠습니다. 앞머리 애매하게 길어가지고
그런 다음에 이거 그림자 쉐딩 재창조 일 번
이걸로 코 쉐딩을 한번 해봅니다. 이거 약간 옅은 컬러로 먼저 하고, 그리고 hallowin 메이크업인가 좀 진하게 어두운 컬러로도 한번 더 잡아줍니다. 얼굴 쉐딩도 이건 약간 멀리 큰 걸로 봐야 잘 돼. 옅은 컬러로 좀 넓은 부위에 들어가지고, 그리고 여기 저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렇게 파였잖아요. 그 뒤에 부분을 어두운 컬러로. 이게 조명을 켜놔서 더 심해 보이는구나. 오. 제가 원래 평상시에 얼굴 쉐딩을 잘 안 하는데 얼굴 쉐딩 하니까 확실히 조금 정리가 되는 느낌이 있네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는 눈 화장을 들어가 봅시다. 대망의 눈 화장인데요. 일단은 뭐 항상 바르던 색깔로 이걸로 베이스를 먼저 칠해줘 볼까요?
그냥 넓게 베이스니까. 근데 내가 이번에는 캣츠아이를 할 거니까 조금 얼려서 베이스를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는 약간 베이스를 바른 다음에 아이라인을 하는 편이에요. 아이라인 한번 해볼게요.
캣츠아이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잘 될지 모르겠어요. 이 정도면 올라간 거 맞죠? 이렇게? 음, 나쁘지 않은데? 근데 이거 약, 양옆을 맞추는 게 좀 힘들겠다. 어때요? 잘 맞췄나요? 오, 꽤 잘 맞췄어. 꽤 잘. 이렇게 아이라인 해주고 그 다음에
네, 섀도우를 음영을 좀 줘볼까요? 아, 근데 일단은 이거 블러셔, 블러셔인데 이 붉은기를 조금 주고 싶어서 이걸 한번 발라볼게요.
약간 아까 그 베이스 발랐던 영역보다 조금 안쪽 영역에 발라보겠습니다.
조금 붉어졌죠? 여기서 이거 브라운 컬러로 음영을 줘볼게요.
삼각선에도 <laughs> 브러쉬 하나로 더 하고 있어. 앞에도 조금 튀어주고 음, 확실히 뭔가 음영을 줘야 눈이 말 그대로 음영이 생겨. <laughs> 너무 당연한 소리를 했나요?
일단 이 정도 해보고 속눈썹을 한번 붙여볼게요. 속눈썹을 붙인 다음에 부족한 부분을 조금 더 채워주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눈썹은 좀 말라야지 접착력이 생겨요. 여러분 아시죠?
이렇게 속눈썹, 속눈썹을 붙여야 조금 약간 완, 완성도가 있어 보이죠. 근데 저는 할로윈 때 뭔가 코스튬이라고 뭔가를 정, 캐릭터를 정해놓고 코스튬 해본 적은 없고 말 그대로 분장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평상시에 못 입는 그냥 좀 빡센 스타일의 뭐 피나 상처 이런 분장 정도? 아니면 그냥 소품 정도만 하고 즐겼었어요. 자, 그러면 뭐가 부족할까요? 일단 눈썹이 부족하니까 눈썹부터 그릴게요. <laughs>
제 눈썹을 이게 반영구 해놓은 거라서 여기 틀에서 약간 벗어나기가 조금 힘들거든요. 약간 세미 아치형으로 한 거였는데 좀 질려요. <laughs> 애교살도 그려줄게요. 애교살 왠지 포기할 수 없다. 너란 아이. <laughs> 이렇게 하고
그리고 립스, 입술도 발라줍시다. 풀린 어딕션 벨벳 틴트입니다.
이거 되게 광, 저 광고 보고 이거 이 광고 엄청 안 지워, 지속력 좋다고 유명해서 사본 거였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지속력이 조, 별로 좋지 않아요. 지워지거든요. 그러니까 막 틴트처럼 완전 이렇게 흡착되는 게 아니어서. 근데 확실한 건 이거 너무 조, 좋은 게 발림성 너무 좋아요. 밀착력이 너무 좋고, 그 겨울에는 보통 입술이 들뜨잖아요. 뜨잖아요. 각질 때문에. 근데 이거는 각질도 약간 가라앉히는 그런 느낌?
약간 역시 입술을 발라야 뭔가 메이크업의 완성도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 여러분 조금 아쉽죠? 반짝이 조금 더 할까요?
그래, 반짝이 이렇게까지는 솔직히 못하잖아, 평상시에. 이런 날 해야지 언제. 그쵸? 오, 좋아. 오, 좋아. 예쁘다. 헐. 여러분, 이 반짝이는 삐아 겁니다. 삐아 눈물 샤워. 그리고 여기에 반짝이 추가. 이거는 십삼 번. 무슨 젖슨데 지금 안 보여요. 이거는 약간 색감 없이 약간 네일 글리터처럼 진짜 블링 반짝이만 있는 그런 글리터거든요. 진짜 엄청 반짝거려요. 보석처럼. 어, 그래. 이 정도는 해줘야지. 이 정도는 해줘 할로윈이지, 그쵸? 그리고 저 코를 더 하고 싶어요. 디테일하게. 쌍꺼풀 좀 연장하듯이. 응? 이제 조금 더 괜찮아진 것 같아.
이렇게 하고 그 블러셔, 빨간색 블러셔로
여기 눈 밑에서 약간 골고루 아니고 약간 얼룩덜룩하게 이런 느낌으로 발라줄게요. 세미 할로윈이라고 했는데 너무 진정 할로윈 메이크업이 돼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이 정도? 더 여기 조금 더 이렇게 약간 붉은 눈물 흘리는 것 같은 느낌으로. <laughs> 재밌어.
그럼 메이크업은 이렇게 하고 머리를 한번 약간 웨이브 있게 해보고 올게요. 약간 뭔가 좀 아쉬워서 아이라인으로 눈 앞꼬리도 조금 빼볼게요. halloween 기념으로 이렇게 특별하게 기분 전환할 겸 화장도 해보고 사진도 남기고, 그래서 정말 나중에 정말 먼 훗날 봤을 때 좋은 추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